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평안을 전합니다. 오늘 말씀은 욥기 사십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또 욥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트집 잡는 자가 전능자와 다투겠느냐? 하나님을 탓하는 자는 대답할지니라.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나는 비천하오니 무엇이라 주께 대답하리이까? 손으로 내 입을 가릴 뿐이로소이다. 내가 한번 말하였사온즉 다시는 더 대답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아멘. 욥은 지금까지 자신이 의로웠음에도 재앙을 당한다고 항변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욥에게 네가 이것을 아느냐? 라는 질문을 하심으로 욥에게 자신의 무지를 깨닫게 하셨습니다. 인간이 자신이 의롭다고 하는 기준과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말씀하시는 기준은 하늘과 땅 차이인 것입니다. 이제 욥은 그 사실을 깨닫고 목소리를 낮추게 되었습니다. 우리 자신을 사람들과 비교하면 의로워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 비출 때 한없이 비천하고 부끄럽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욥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또 욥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라고 기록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욥을 가르치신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욥에게 가르치시는 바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다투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 절에 보면 트집 잡는 자가 전능자와 다투겠느냐? 하나님을 탓하는 자는 대답할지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싸워서 이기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과 다투면 결국 멸망뿐입니다. 그런데 왜 사람들이 하나님과 다투게 됩니까? 이는 하나님을 탓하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모든 자신의 불행과 실패의 탓을 하나님께 돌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인간의 심령이 죄로 인하여 타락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불행과 실패를 먼저 내 탓으로 돌리고 이를 하나님 앞에 나아가 회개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욥에게 가르치는 바는 또 무엇입니까? 욥은 하나님께 대답했습니다. 자신이 비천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 앞에 서면 우리 자신이 얼마나 비천한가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들판에 아름답게 지어져 있는 하얀 집도 온 세상에 흰 눈이 내리면 그 집이 지저분하게 보이는 것입니다. 상대적으로 그렇게 보이는 것이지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우리의 죄가 드러나고 우리가 얼마나 비천한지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욥에게 가르치시는 바는 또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에 잠잠히 복종하라는 것입니다. 사 절 후반절에 보면 손으로 내 입을 가릴 뿐이로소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욥은 손으로 자신의 입을 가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다시는 더 말할 수 없다고까지 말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주장을 하나님 앞에 내세우기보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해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의 바라는 바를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고 갈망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전체적으로 깨닫는 것은 말씀 앞에서 자신의 약함을 깨닫고 하나님만 의지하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 자신은 너무나 연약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 자신의 모습을 비출 때에 우리의 추악함과 우리 비천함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겸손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를 도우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자신의 약함을 깨닫습니다. 말씀 앞에서 우리 자신의 약함을 깨닫고 하나님만 의지하겠습니다. 사람들에게 우리의 자신을 비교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자신의 모습을 비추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만 의지하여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